자, 이십사 번 문장 볼게요. 야, 동광아, 문 닫아라. 자, 사람이 건축물을 만들지만 건축물이 다시 사람의 삶과 사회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기도 한다가 이십사 번 주제가 되겠습니다. 문장 볼게요. 자, 우리가 생각하지, 우리가 형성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빌딩을, 거- 건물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실제로 우리 빌딩이나 아니면 이 발전 있지, 그치? 개발. 이것도 또한 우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빌딩을 만들기도 하지만, 빌딩이 우리를 만들기도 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 최고의 예 중에 하나예요. 이것의 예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장 오랫동안 알려진 건축물이다라고 얘기했죠. 그죠? 바로 요겁니다. Ornately carved rings라고 얘기해서 화려하게 아, 조각이 되어지는 링들이죠. Of standing stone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서 있는 돌, 입석의 고리를 얘기하네요. ring, 그치? 여기 고베클리 테페라는 곳이네요. 터키에 있는. 어, 이러한 조상들이 아이디어를 얻기 전에라고 얘기했습니다. 뒤에는 to erect standing stone 했으니까 erect가 세우다니까 세우는 아이디어죠. 서 있는 돌을 세우려는 이런 아이디어를 얻기 전입니다. 만 이천 년 전에. 아, 그들은 hunter-gatherer였다라고 얘기했죠. 수렵 채집인이었다라고 얘기했고 it appears that 했는데 아, 뭐뭐처럼 보인다죠. 그죠? it은 해석이 안 됩니다. 뭐처럼 보이냐면 아, 다수의 고리를 세우는 것이죠. 뒤에는 megalithic stones 했으니까 거석이지 아주 큰 돌에 다수의 고리들을 딱 세워 놓는 겁니다. 자, 이게 take so long은 오래 걸리다지, 그치? 매우 오래 걸렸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매우 많은 연속된 세대를 필요로 했던 것처럼 보이죠. 연속된 세대가 걸렸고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처럼 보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innovator라고 얘기했는데 이러한 혁신가들이 아, 강요를 받았겠죠. 그죠? 여기 so that이에요. 매우 뭐뭐 해서 그 결과 뭐뭐 하다 이 뜻이지. 그지? 매우 오랜 시간이 걸려서 그 결과 이러한 혁신가들은 강요를 받았다. settle down이 정착하다니까 정착하도록이죠. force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보어로 쓰니까 수동태로 쓰이면 뒤에 to부정사 그대로 씁니다. 정착하도록 이제 강요받았다죠. 그죠? 뒤에는 아, 건설의 일을, 즉 건설 작업을 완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 과정에서 그들은 최초의 farming society 했으니까 농업사회가 됐죠. 지구에서. 그리고 이것이 초기의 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회 초기의 예인데 무언가를 건설하는 사회의 초기의 예죠. 그리고 어, 무언가도 꾸며주지. end up ing가 결국 뭐뭐 하다니까 자, 결국 radically 근본적으로 다시 만드는 거죠. 사회를 다시 만드는 무언가를 건설하는 이런 사회의 예입니다. 아, things are not so different에서 상황이 다르지 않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상황이 다르지 않다. 다시 얘기하면 사람이 건축물을 만들기도 하지만 건축이 사람의 삶과 사회를 바꿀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죠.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정착을 했어야 했고 이런 상황도 발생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번 설명 끝입니다.